외노자만 지지하래.
안 돼, 그러면 너무.
헷갈려. 너무 차별화두면 안 돼.
그래.
어떻게 보면 제일 고생하는 사람들이 외노 저기 비정규직인데. 비정규직 어 비정규직인데 제일 어떻게 고생하는 건데.
스파이 하면 안 돼, 스파이?
죽어도 대우도 못 받고 맨날.
맨날 죽어도 죽, 죽, 죽는지 마는지 그냥 우리 편 쏴버리고 대답만 하면은 어? 사람 취급해줘야지. <laughs> 너무 알고 보면 그 사람들 덕분에 집 돌아가는 건데 어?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니 비정규직이 그런 늑대를 왜 쓰고 다니냐고. 아프리카 추장도 아니고 이 미친년아. 어? 도끼를 나 왜 때려? 피 없는데. 아 새끼 붕대 주네.
책임지 내려간 거 김 사장입니다.
빨리 감어. 빨리 화장지로. 피 삼이야 피 이야 피 이라고. 어 미쳤다. 아 뒤집 뻔했네. 개새끼가 진짜 미쳤나. 미친년이. 개새끼가 진짜. 씹새끼가. 개새끼가. 개새끼가. 붕대 감지마. 죽어 그냥. 개새끼가. 장난하나 지금. 짱나게 지금. 개새끼가. 짠나게 진짜 씨. 이거 먹어 다시 이거. 어.
그러다 이제 비정규직 노사 노
노조하지 마. 미안해. 어, 뭐 다시 먹어.
아, 노조 파업 오겠다.
또 파업하지 마. 먹지 마. 아니, 먹어. 그 너나 근데 그런 거 떨군다고. 나도 솔직히 그런 거 잘 안, 안 쓰고 가는데 밖에 그런 거 왜 먹고 댕겨요? 예? 아셨죠? 조커님. 알았으면은 고개 아래 마우스로 왔다 갔다 고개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았어. 고개 그만 흔들어. 비둘기인 줄 알았네.
이거 먹어요, 만만이요.
뒤에 고개 안 먹어, 두 번.
이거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만.
조커님 이거 먹어요.
지금 한 대 더 때리면은.
조커님. 이거 먹어요, 조커님. 어이씨. 먹으라니까.
마푸야.
예, 형님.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저 고기, 고기 갖다 놔, 집에.
예.
어, 어.
밑에 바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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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두 번은 뭐 쓰레기네. 가야겠다. 파밍 가자. 조커야, 나와라. 파밍하게. 어? 또 집에서 이상한 거 탈, 탈 쓰지 말고.
배고픔 게이지를 많이 채워놔야, 뭐, 모닥불 주위에만 가도 피가 차요. 배고픔 게이지를 많이 채워놔요.
그렇지.
한번 채울 때.
맞아.
왜 혼자
지금 뭐 갖고 있어?
왜 혼자 물에서 물에서 막 껴서 막 죽어 막. 나도 존나 웃겼는데 그거. 아니요, 오늘 일찍 들어갈 거예요. 근데 왠지 불안하네요. 어제와 같은 상황이네요. 아니 이거 게임이 미쳐버리겠네.
지금 도발해서 더 불안해.
어제처럼 hello 함 칠까요 한번 단체로 좀 위협적이게.
아니면은 어, 어, 어서 오라고 한 번에 다 같이 치면 정말
까치라 건배. 건빵.
Welcome to N Town.
이 새끼 어디 갔어?
아유, 그걸 왜 발, 발바닥을 왜 지져? 파밍하고 왔어 이명박?
아니 파밍 가자고 모이라고 그런 것 같아가지고 출발 안 돼요.
김 사장은 가자고요. 네. 김 사장 어디 왔지? 가자고 파밍. 어?
그거
오. 파밍 줘 빨리.
아, 나도 요새 뭐 만들고 있었네.
아, 조커 너 너무 사치부려. 나무 흉갑을 왜 들었어? 아유 정말 진짜 꼴불견이네 이 새끼. 아유 정말. 이런 새끼가 분명히 앞장 서다가 뒤져요. 또 도끼 떨구고. 아이고 또 염병한다. 또 설리는 거 봐라. 그걸 연필에다 왜 갖다 대? 피 따랐지? 아이고 이 멍청한 새끼. 완전 사치생이야.
어, 풀숲에 가면 다 죽어요. 풀숲에 숨지 마요.
아니 파밍할 데가 없어? 저쪽 섬 아니면은 저 오른쪽 아니면. 오고 있어? 왜 두 명밖에 없어? 아, 저 새끼 또 제일 늦게 오네. 저 기다리자고 기다리자고. 김 사장님은 호박 굉장히 좋아해. 고향이 어디 저기 울릉도인가 봐. 맨날 호박 주고 써.
어, 집 가야겠다. 한인벤이다.
홍사운드 우리 팀인가요? 아니죠.
이게 파밍을 하면서 그런 게 있어. 한입밴 채울까 이- 그러고 한입밴 채우면은 꼭 당해.
저 싸봐.
누구한테 뒤통수 맞아.
앞에 사슴. 앞에 사슴. 어, 그렇지. 오, 오졌다. 하, 두 명씩만. 두 명만, 두 명만. 음. 마체테 갖고 와야지. 에이, 그, 씨, 칼이나. 아니, 뼈칼. 마체테나 뼈칼로 해야 돼. 그래야 고기가 많이 나온다고.
네.
돌로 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나와.
어디 갔지?
그 집에 있는 거.
어, 사라졌다.
야, 전쟁 날 때 그또 파이프 샷건이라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저 비정규직 분들. 어?
이거 이거
어제는 활이었는데.
리볼- 리볼버 드릴 수 있을걸.
리볼버.
네, 리볼버.
파, 아 리볼버. 리볼버 하나씩 드리자고.
부싯돌 권총 드리죠. 부싯돌 권총.
이것도 뭔 소리야? 누가 막 또 다 어디 갔어? 어?
뿔뿔이 다 흩어졌어 또.
아, 또 흩어졌네. 아, 나 곰 쫓아와. 어디 갔냐고. 어? 야, 얘들아. 아, 나 곰이 씨발. 아, 빨리 일로 곰 뒤에. 뒤에 곰. 아씨, 피 팔십. 곰, 곰. 어, 아, 나 빈몸이었는데. 어.
오진다.
아씨.
지금 어디 지역 쪽으로 하고 있어요?
섬, 섬.
곰 조졌다.
아씨.
경찰병 하나 왔어요, 저기서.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됐어, 됐어. 가자고. 음. 정말 파밍 힘들다, 게임. 거지였다가 삽시간에 풀 세트 할 때는 그렇게 멋있다가도 총 들 때는 멋있어요, 또. 어깨 힘들어가고. 근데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만큼 거지 같을 수가 없어. 돌만 두고, 아이, 번호 모르지. 그냥 수영 쳐서 가자. 그냥 수영 쳐요, 그거 뭘 다리를 건너. 세금도 안 내면서.
그거 만만이 형 열어줄 텐데 열어보지.
안 열어줘.
이모라 아는데.
지금 만만대교 지금 넘어오는 거죠, 이거?
네, 네 명. 압록강 건너는 거 우리예요.
이번 아시죠?
여기야, 여기 압록강이에요, 형님들. 오지- 오징어집 뒤에를 압록강이라고.
활, 활 같은 거 들고 다녀요.
우리끼리는 그렇게 뭘 알아먹자. 뭐야, 뭘.
어,
어.
저요, 저.
헬기.
아니야, 그, 야, 야, 쪼꼬.
똥개, 똥개.
어, 건너, 건너. 올라갈 필요 없어. 옆으로 수영해. 옆으로 수영해, 빨라.
여기 내 집. 비밀창고.
어, 만만대교 비밀보러 왔다. 봤어.
성, 성 노아성은 누구예요?
저요.
여기 내 집.
쭈쭈비.
활 들고 왔어요?
헬기 쪽으로 데려오려고.
야, 헬기 어디 떴냐?
지금 airfield 쪽에 돌아다니고 있어요. 저희 집 주변에 아무도 없죠?
점프.
저 부탁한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정말 오늘, 오늘도 무사히 수상할, 수송할 수 있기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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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바리게이트 치려고 하는데 지금.
활, 활 있어요?
오른쪽 입구에는 안 보여요.
활은 들고 왔어요?
똥개야, 여기 집 보수공사 아직 안 하고 있지?
예, 지금 여기, 일단 여기 지금 장비 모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일단, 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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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집?
여기, 왼쪽으로 가지 마요. 지뢰 있어요. 왼쪽에 지뢰 있어요, 전부 다.
음. 아, 못 올라가, 걸로? 본집?
아, 이거 집 짓고 있어?
여기, 여기. 아, 여, 아니요, 여기 모으고 있어요, 지금.
아, 모으고 있어?
네.
어. 거기 왜 들어가세요, 다들? 한 명 들어가니까 다 들어가네. 파밍 가자고. 에? 아, 저 새끼 안 되겠네, 이 새끼, 이거. 조커. 말을 안 들어, 이 개새, 개새끼가, 이거는.
상자 하나 만들어야겠다.
어? 가자고.
저희 일단 위로 조금 나무 지어놨거든요.
이 새끼 안 되겠네, 조커 저거 어제부터.
조금 더 올릴게요, 저거.
파밍을 안 하고 맨 그냥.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습니다.
그, 아까 왼쪽으로 그거 가셨는데, 그 지뢰 조심해요. 지뢰 깔아놨어요.
어디 섬?
예, 섬 쪽에, 저 집 주위에 지뢰 한 여섯 개 깔아놨어요.
아이고.
혹시나 싶어.
와, 나무 이다.
야, 돌밭이다, 야, 야. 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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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요 돌하고 나무 존나 많아.
야, 겁나 많다, 여기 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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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 곡괭이, 곡괭이로. 곡괭이로. 그렇지.
역시.
돌면서, 돌면서, 돌면서. 김사장 봐, 무빙. 조커야, 보고 배워라. 호박 무빙하는 거 봐라. 주위를 보면서 하라고. 그래, 움직이면서. 이 새끼. 아, 같은 편 치는 거 봐라. 아이고, 씨. 아이고, 저 새끼는 뭐라 써, 저거. 그렇지, 싹 돌아 한 바퀴. 그렇지, 곡괭이. 잘한다.
아, 난 조커님 몇 살일까 궁금하네.
잘한다. 돌 위로 올라가지 마. 나중에 결국 나중에 찍힌다니까?
집주인 누구예요?
제 집이요.
가자고, 쭉. 오케이.
들어올래요?
아니요, 저 바리게이트 설치하고 있어요.
가자. 좋았어. 가자고. 나 그래요? 좋아. 여기 싹 한 바퀴 돌고 가자고. 나는 경, 난 경, 어, 경계 쓸게요. 두 명씩만 캘게요. 나머지는 가세요, 절로. 두 명씩만. 좋아. 조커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조커. 음. 아, 저기도 많던데? 오른. 저 오른쪽에도 돌이 있었는데, 두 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누가, 누구, 누구세요?
어, 뒤에 저기다.
아, 마프요.
아, 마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고생했어.
때려요.
어, 세븐틴.
네, 니니 접었습니다.
뭐야, 뒤에서 활 쏜다.
어?
뭐야?
뒤에서?
네.
섬?
아니, 아니야, 우리 바로 뒤에.
우리 바로가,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있지? 본집?
아, 나 맞았죠.
어, 활, 활, 활.
여기.
어, 뒤 활이네. 누구야, 이거?
누구야?
저 조커님일 것 같은데.
조커야, 왜? 뒤에 누군데?
조커님 우리 쏜다.
어, 한 명 늘었네?
너 저기 있다는데?
누구? 한 명 늘었는데?
누구야?
세븐틴.
누가 저기 있다 그랬는데?
누구야?
아, 세븐틴님이 늘었네.
야, 세븐틴 왜 써? 아, 이거 봐봐. 가만 있어봐. 뒤에 거. 아, 나 정말.
어,
같은 편 왜 쏘냐고.
어깨
아, 나 정말, 진짜. 아, 돌캐 빨리 하던 거 해, 빨리. 붙어져가지고.
파밍 나왔는데 있길래.
어.
아니, 파밍 나왔는데 있길래 한번 보고 갈래 했더니.
저기, 저기 가서 돌캐, 저거, 저거, 뒤에 편. 뒤편에 돌 있다, 얘들아. 아, 그럼 나, 그럼 가고 있어. 거기 있어, 얘들아. 나 뒤에 거 캐고 올게.
아, 이거
파밍하는 소리 봐라. 미스노 뭐해?
나 지금 보고 있어.
뭐 하는데요, 누나?
보고 있어.
뭘요?
여기 목상 밑에서.
아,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저격 대기 중이라잖아. 저격 대기 중.
아, 아.
작아요.
안 돼. 이거 좀 키운 거야.
엄청 작은데.
목소리가 너무 작다. 네, 스나이퍼 사체 요즘에 잘 안 들어, 어제 들어왔었어요. 오늘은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왔어요. 아까부터 저, 그 사람만 물어보네. 그 사람은.
그 사람 그거 걸렸대잖아요, 몸살.
어제 걸렸다며.
네, 오늘까지 걸렸을 수도 있죠.
뭐야, 이 새끼.
맨날 이러고, 이러는데 안 걸리면 이상한 거지.
로켓 런처? 이 새끼는 로켓 런처 구한다는데? 진짜 스무 발 있나?
큰일 난잖아.
근데 거짓말일 것 같은데요.
로켓 런처로 우리를 기습한다는데요.
스물 발이면.
아, 아누진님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모르는구나. 리니지 접은지. 예. 리니지 접었어요. 죄송하지만 재미없어가지고 컨텐츠가 없어요.
나도 좀 이제 파밍하러 가야겠다.
야, 밤이다 얘들아.
참.
오케이, 호- 김사장 있고 사람, 그치, 여기 있고. 이 앞에 뛰어간 사람 누구지? 섬에? 그치.
같이 가자. 같이 다닙시다. 한 명 보내야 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이거?
나이타 똑딱이 소리.
야, 거의 터보인데?
터보 맞아요.
아이고. Hello.
아, 나이트가 안 돼.
어, 사람, 사람, 앞에 사람.
저의 만만이에요.
앞에 사람 있어요.
이 전부 어 뭐야? 저기야? 저 안에 있는 사람? 공장 안에 있는 사람?
이거 저기에요. 이거 제 앞에 있는 거.
저기라고?
닉네임 엄청 길던데.
어 이거 뭐야? 축, 축 날라.
좋아요.
화살 화살. 도망가는 거 저기지. 도망가는 거 저기야. 도망가는 거 저기래 이 새끼.
어, 별똥별이다.
와, 무빙스타하게. 그렇지. 오 맞았다.
오.
맞았다.
저 맨 앞에 거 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뭐 있어? 이 새끼 거지네 이 자식이.
<laughs> 도끼는 들고 있던데.
도끼는 있네? 돌도끼. 바로 바로. 어. 애들 진짜 장난 아니게 올 것 같. 아 이거 오늘 만약에 재수없으면 마지막 밤이겠는데.
아 근데 형님 이거 만약에 가, 우리 갈 때 있는 게 지금 공식 서버 초기화 됐대요 한 군데.
네, 초기화 됐어요.
네, 오늘.
벌써 조용히 해 개새끼.
신맵 나오고
벌써 갈 생각을 해 새끼야? 이 새끼 정신 나간 새끼 빠져가지고 이 새끼가 벌써 갈 생각을 하고 있어 이 새끼가.
아니 원래 원래 하던 서버잖아요. 라인이 통제가 너무 심해서 나온 건데. 어, 자발적으로 나왔죠.
해보는 데까지 끝까지 해보다가 정한되면은 딱 갈 사람만 뽑아서 가는 거야.
알겠습니다.
음.
야, 야들 라스트인가 뭔가 가들 뭐 주위에 가시 정말 많네. 불순마다.
형님, 아 이거 춥추바 갔냐?
에어하우스 쪽에 누구예요?
저 있어요.
다 우리야.
누구야 이거?
춥추비가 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누구야?
우리 막 우리, 우리,
호박머리를 보니까 이건 누가 봐도 똥개님인데?
김 사장.
네, 여기 있는 애들 세 명 잡았어요 아까.
Farming farming farming.
뭐야, 이거?
아 이거 오늘 무조건 오겠는데? 오는 거는 백 퍼센트인데? 어?
어, 누가 깨고 있어.
털릴지는 모르죠. 한 삼십 퍼센트? 안 털릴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죠.
근데 애들이 작,
또 내겠다.
애들이 작정하고 오는 것 같은데. 어?
좀 그런 가능성이 있네요.
누구야 이거?
거기 봐라, 와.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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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닥거리네 아주.
여기 안에 웨어하우스 안에 보면 뭐 점화해가지고 불 붙여가 안에 뭐 제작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정육이요?
예, 저 앞에 제작하는 애들이 있어요.
뭐야, 침낭이.
예.
플레이 시작한다는데.
이거 우리 팀인가?
이거 뭐야, 침낭.
뭐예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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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 <laughs> 일단 보면 그냥 부셔야죠.
참모 총장 없어요. 아, 이거 씨. 이럴 때 한 명 좀 총 좀 잘 쏘는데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좀 총 좀 잘 쏘는 사람 없나?
그러게요.
아, 좀 경험 많은 사람?
저희가 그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도 없긴 하지만.
일단 나무 캐면서 주의 봐야겠다.
야간 알바 바꿨어요. 아이디 하루 과제로.
뭐야? 누구야? 총 쏜 사람.
추측이요.
왔어?
저기 앞에 사람이 있길래요.
해킹? 아니, 무슨 해킹 이러는 거야, 쟤네들?
네?
아야야야.
아, 미안합니다. 김, 아, 김, 아이고. 호박 빠개지겠네.
웨어하우스 쪽에 호박머리 저예요.
응.
핵 있다는 것 같은데요, 지금.
똥개 똥개.
해킹이라는데? 뭔, 뭔 핵, 뭔 해킹이야?
그게 핵, 핵, 핵 쓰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 저게 닉네임이고. 핵 같다고 핵 의심하고 있네요.
아니, 지금 점프 핵이, 점프 핵을 써서 들어온다고 우리 집을? 저걸 채창에 그냥 그대로 말해? 운영자가 보고, 운영자가 보고 있을 텐데?
누군가가, 아니, 그러니까 누군가, 아니요, 누군가가 핵을 쓰고 있대요. 그걸 admin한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아, admin한테.
네, 신고하고 있, 저희 그 채굴기 가져간 애가 그 제일지도 몰라요.
그 화라고 어딨지? 본진에 화라고 어디 놔뒀어요?
입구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없던데.
하나도 없던데.
거기 없으면 없는 거야.
어, 나
그냥 나와서 만들, <laughs> 만들어야 돼요.
그게 아니고 나 저쪽에 물건 받으러 가려고. 물건 받아 집에 오려고.
돌, 누구?
저쪽에 형이 만만이 형 있는데.
용이요?
네,
빨리 와라. 와서 이거 좀 가져가라.
가져가고 그 도끼랑 곡괭이 들고 와거든요 지금.
응.
그거 바꿔주려고.
오케이. 아, 오늘 빅매치인데 형님 방송 보시는 분들 오늘 아마 최후의 전투. 오늘 막으면은 아 이건 못 듣는구나 할 것 같아. 가자고.
제가 진짜 노켓이 이십 개가 있으면은 삼 대 칠이고 없으면은 오 대 오지 뭐.
없으면은 아 이거 씨.
로켓이 있는데 씨포까지 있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 대 팔이고.
되겠는데?
이 대 팔.
이 대 팔 정도 되겠어요.
아, 노켓이 진짜 스무 발이 있으면 이 대 팔이고.
야, 추추바 노, 노켓 스무 발이면은 거의 뚫린다고 봐야 되네. 따라오세요, 점프하는 사람.
로켓을 거, 저희 본 건물로 쏠 것 같은데요.
네, 저희 건물 아, 창고를 알려버릴 것 같은데.
그러겠지.
네, 저 쌍둥이 타워는
어, 살려줘.
뭐야?
네 발이면
왜?
지뢰 지뢰.
누구?
나무라서.
아이, 거기.
이명박 지뢰.
아이, 이명. 아이, 풀숲에 들어가지 마세요.
공함정 소린데. 잠깐.
어,
어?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 어디.
형님.
뭐래?
살려드렸어요.
만만이요.
어?
그 오늘 그, 그 배신 때리는 애들 있잖아요.
응.
걔네 집에 불 켜져 있는데요.
진짜?
네.
거기까지 갔어?
네, 좀 달려와 봤는데 걔네 집 찾으려고. 대박이네. 어차피 파밍도 할 겸에 걸어왔죠. 바로 앞이던데요? 뭐, airfield 앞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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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저 생각해보니까 시카를, 아, 시카 다 써버렸다.
어. 아기 공복 둘리님, 정확히 그려지네요, 그림이. 예, 맞아요. 실사 터지면 로켓 발사기 딱 들어오고, 투투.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세븐틴 저 헤드샷 당했어요. 저 새끼 핵 같아요. 어, 그러면서, 어, 나, 나 쏘지 마! 누구야! 저예요, 저! 야, 포기하자.
저가 누구야?
야, 포기하자. 예.
분명 만만형 저가 누구야라고 한다. 자. <laughs> 어, 어떻게 딱 들어봤냐.
나무문.
거기에다 나는
이것도
누나는 그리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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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 같은데.
오른쪽에도 돌 있어요.
누가 나 쐈어 그러면은 <laughs> 미스 미스가 내가 쐈어 내가 쐈어 안 하나 그러는 거야?
나 해결한 적 없는데. 다른 데는 해결했는데.
투투는 뭐하냐?
철곡이 옥상에 있어.
왜 조용히 해? 왜? 다른 거 아니야?
아니야. 이쪽에 한 명만 와주세요. 이쪽 총알은 많은데 사람이 없어.
채골기?
너 혼자야?
네, 철곡이 한 명 와주세요. 총알, 저거 총,
또 가잖아, 똥개 가잖아, 똥개.
예, 제가 갈게요.
김사장.
총 한 자루만 더 가져오세요. 저거 저격총.
한 자리 들고 오라고요?
네, 형 쓰실 거랑 나, 또 하나.